자, 김다현이라고 하면 사랑해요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시겠죠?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김다현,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처럼 우리 방금 우리 박상수 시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죠. 정말 누구나 찾을 수밖에 없는 삼척, 그리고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삼척을 위해서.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 여기 뒤에 있는 배경도 그렇고 풍경도 그렇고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노래를 안 부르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 삼척의 대표적인 동굴 3개만 저희 함께 말해볼까요? 자, 우선은 첫 번째는요, 신선이 동굴이 너무 아름다워서 왔다 갔다 했다는 그 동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소리가 좀 작은데요? 한 번 더! 환선굴, 환선동굴 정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관음보살의 이름을 따서 만든 그 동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laughs> 몰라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앞에 힌트를 다 드렸어요. 관음보살이라고 했잖아요. 뭘까요? 관음동굴입니다. 아셨죠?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은요. 동굴 안에 호수도 있고 폭포도 있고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동굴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동굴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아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 이것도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대금굴이죠. 그렇게 해서 환선동굴, 관음동굴, 대금동굴이 또 굉장히 유명하니까 지금 유튜브로도 보고 계신 분들 꼭 삼척에 오셔서 한번 들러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를 신나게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여기서 스트레스를 다 푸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 곡 들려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피커 소리 좀 덜어주세요.
빨간 모자를 눌렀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 환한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면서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숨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나 찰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나 찰리 슬퍼하는 피에로가 좋아. 자, 여러분 이어서 발을 들며 함께 즐겨주세요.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넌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가는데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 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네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걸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미소로 사랑하니까. Yeah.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좋다. 자, 다같이 박수 박수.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저 눈빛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놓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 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다 비 엄청 밝은 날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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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다 같이 몰라 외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몰라 몰라. 감사합니다. 어쩌면 왔어요 꽃처녀가 꼭꼭꼭꼭꼭 꽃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 꽃처녀가 날아왔어요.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리옵니다. 이 노래 채우시면 박수 세 번 짝짝짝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개 핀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어머나 떠나전에 가슴이 콩닥콩닥 아침부터 엄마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허둥지둥 돌아보니 내 방에 거대한 마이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었더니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춥니다. 어머나 또 까먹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벌써부터 아빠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내 방에 웬 고래야 허공을 헤엄치네. 커다란 그 덩치에도 영천에 칭찬을 해주었더니 따뜻한 소리 그 심장 가끔은 부족하더라도 우리 모두 인정받고 싶어해요. 오늘의 나를 사랑의 춤에 더 나은 내일을 살 수 있죠. 우리 모두 사랑.
받고 싶어 해요. 고리가 춤을 춥니다. 고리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고리가 춤을 춥니다. 고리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차차차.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차차차.